안녕하세요. 11월 2일 이른 아침 Saeloi입니다. 주식은 가장 낮게 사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높은 데서 팔고, 물론 신처럼 저점 사서 고점 팔고 하는 법을 여러 번 자주 하게 되면 수익은 늘 많이 늘어나죠. 우리의 소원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사서 가장 높은 데 파는 것이 바로 주식이라고 한다라면, 이제 에이치엘비는 고점에서 상당하게 가격 조정이 이루어져 있고요. 그러한 것을 판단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육감적인 촉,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바로 이러한 모멘텀이라든지 변동성이라든지 거래량이라든지 그러한 보조지표상, 즉 기술적 분석으로 우리는 그러한 저점들을 찾아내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RSI 상대지수라고 하는 그러한 보조지표인데, 이러한 부분들이 파란 물웅덩이가 보이죠. 이것은 지나치게 시장이 너무 매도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은 매도세는 약화가 되고 다시금 저점 공략을 하는 매수의 시그널이, 그리고 매수의 수급이 들어올 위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산술평균, 그러한 부분으로 또는 기울기 이런 부분, 미분이라고 하죠. 접선의 기울기 등등을 이용해서 최적의 자리를 매수점, 매도점을 찾는데 사람들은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하죠. 그러면 현재 최근에 에이치엘비는 가격 조정이 대단히 심화가 됐고 저점에서의 거래량이 좀 적지만 아쉬운 대로 그럼에도 5일선 정도를 터치할 동 말동하는 그러한 오늘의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부분을 분봉이라든지 수급, 주가의 위치, 공매도, 대차 등등을 이용해서 최적의 낮은 자리에서 주가를 사는, 저는 10월 달에는 월봉을 보게 되면 음봉이 나왔고요. 11월에는 최소한의 반등의 모습은 어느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월에는 여러 가지 상황이 좋지 않죠. 그리고 이번 11월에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긴급 승인 이런 부분은 많이 시장에서 노출이 됐기 때문에 새로운 모멘텀으로서는 조금은 작은 규모로 이렇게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제약바이오 업종, 특히 실적 부분에 있어서는 좋지 않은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실제로 실적 발표가 적자 전환, 적자 지속 이런 부분이 나오게 되면 시장의 투자 심리는 위축되게 될 것이고요. 따라서 에이치엘비는 현재 나노코박스에 대해서 긴급 승인의 요청에 그러한 상황에 놓여져 있고, 그리고 다음 주 정도 11월 두 번째 주는 또 3분기 실적 발표가 에이치엘비에게 있습니다. 기업적인 상황 오늘은 좀 이러한 부분으로 나노코박스의 긴급 승인이 초읽기다. 지난 10월 31일 베트남 언론에 따르면 이날 나노젠의 이사인 노민시 연구개발 책임자가 베트남 보건당국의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완료했다. 최근에 낙폭과대 그리고 이와 같은 긍정적인 베트남에서의 소식으로 인해서 오늘 어느 정도 반등이 들어오지 않았나, 수급이 들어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도민시 이사는 나노코박스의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완료한 뒤에 세계보건기구 관련 서류도 제출했다. 따라서 시간이 흐르게 되면 세계보건기구 그런 또는 에프디에이에서도 좋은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6주째 미뤄졌던 나노코박스의 긴급 사용 승인이 막바지에 들어선 것이다. Pinpoint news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아직은 우리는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으로는 주가 반등이 조금 저점이고 해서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대차잔고와 공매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공매도는 41,429주가 되고요. 그리고 대차가 오늘 40만 주가 또다시 들었습니다. 상환은 260만 360주고요. 그래서 오늘은 최종 대차잔고가 14만 7,418주, 최종적으로 1,469만 7,732주로 최근에 지속적으로 감소를 하다가 오늘 또다시 40만 주, 무슨 의미일까요? 26만 주는 어차피 상환할 부분은 상환은 했지만 다시 40만 주를 빌렸다라고 하는 것은 파생상품에 이용을 하든 아니라고 한다면 또 공매도로서 활용을 하든, 저는 이 공매도로서 단기 5일선을 아직 돌파하지 못한 상황인데요. 이러면서 저점을 좀 더 다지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화요일 오늘 아침 오늘장에는 오전에 이렇게 주가가 시간외에서도 몇백원, 300원 정도 올랐죠. 그러면서 프로그램으로 매수하는 페이크성으로 나오게 된다라고 하고 다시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40만 주를 또 대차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최근에 외국인의 공매도 세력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 국일제지도 그랬었던 것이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그랬었고 에이치엘비도 최근에 그러한 공매도 세력의 움직임을 관찰을 해보게 되면 이와 같이 26만 주 상환만 볼 것이 아니라 만약에 진정한 상환이라고 한다면 대차를 40만 주를 더 추가로 대차 빌릴 필요가 없겠죠. 따라서 이 40만 주의 모습은 최소한 프로그램으로 페이크성으로 매수세를 하는 듯 하면서 5일선을 돌파하는 듯 하면서 그곳에 다시 한번 프로그램으로 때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따라서 그렇게 되면 42,500원 정도가 저점으로 해서 위에 꿀이 어느 정도를 거래량이 줄면서 그러한 부분 가장 전저점 자리 42,000원대를 잘 지키는 거를 보면서 가급적 낮은 자리에서 우리 식구님들이 주식을 매입하는, 그리고 현재 또 하나 세 번째 다음 주가 되겠죠. 다음 주 한 11월 중순 정도에 3분기 실적 부분이 가격 조정이 크게 나오진 않겠지만 최소한은 상승에 있어서는 제한적인 모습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러면서 조금 더 응집이 되면서 그리고 어쨌건 11월 중에는 반등의 모습이 최소한 45,000원 이상대로 하는, 또는 좀 더 한다면 5만원대까지 가는 21선 한번 돌파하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11월 그리고 12월과 1월은 조금은 시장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현재로서는 조금 기간 조정이나 가격 조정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 또 해봅니다. 어쨌든 찜찜한 구석은 40만 주, 아직은 5일선 그리고 300원의 시간의 상승, 이러한 부분으로서 페이크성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상승하는 페이크를 하면서 다시 프로그램으로 매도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도 한번 열어두고요. 그리고 최근에 10월 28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코스닥의 현재 에이치엘비는 467만 천주, 즉 올 5월 2일인가요? 이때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되었는데 그때의 공매도 잔고보다 지금 줄어든 모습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공매도 잔고 금액도 2천억 원도 밑도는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현재 상환이 지속되고 있고 그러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40만 주를 대차를 했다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 때문에 저는 조금 보수적인 견지로 42,000원대가 한번 오지 않을까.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렸다 가장 낮은 자리에서 어쨌든 11월에 있어서는 10월에 그동안에 지속적으로 가격 조정이 나온 이 부분에 어느 정도의 반절 정도, 10월이라고 한다면 6만 현재 가격으로는 57,000원 정도에서 주당 1,400원 정도의 가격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5만원 정도나 이 부분까지는 어느 정도 상승 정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한번 보겠습니다. 15,350원, 15,000원대를 잘 지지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오늘 공매도가 23,000주가 되었고요. 그리고 대차에 있어서는 오늘 상환만 52만 6천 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차는 11,000주, 현재로서는 690만 주의 대차 잔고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상환이 상당히 50만 주를 했었고요. 그리고 지난 10월 29일 금요일에는 100만 주에 이렇게 어마무시한 대차가 이루어졌고 690만 주가 됐는데, 현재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61선 아래에서 모든 부분이 모멘텀 보조지표상으로 보게 되면 그라운드 바닥 상태입니다. 따라서 현재는 15,000원 정도는 잘 지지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기간 조정을 통해서 이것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현재 19,000원대에서 현재 주당 4,000원 정도의 가격 조정, 그래서 최소한 17,000원 정도까지는 회복하는 그러한 모습의 단기의 모습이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따라서 11월에는 실적 발표가 있어서 조금은 그런데 승인권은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 같고요. 가급적이면 낮은 위치에서 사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으로 지난 7월 중반에 42,500원을 돌파하기 어려웠던 자리, 그러면서 다시 가격 조정이 이렇게 32,300원대로 회귀를 하고 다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의미 있는 거래량을 보이면서 이곳 42,500원을 돌파하려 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바로 주가가 하락을 조정을 보일 적에 다시 지지선의 역할을 할 것이고요. 낙폭과대이죠. 에이치엘비만 하더라도 67,500원에서 42,500원이기 때문에 현재 그러면 이곳이 5만원에서 움직임이 덜했던 이곳까지가 11월 중에는 상승을 최소한 정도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또 해보고요.
그러나 에이치엘비에 있어서의 오늘 40만 주의 대차잔고의 움직임이 과연 오늘 화요일장에 어떤 모습을 하게 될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과 에이치엘비 그러한 차원으로 이번 주를 바라보는 것, 일단은 화요일장 오늘의 흐름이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면밀하게 보게 되면요, 이곳에 15,000원대가 현재 4일째 15,000원 부근에 있고요. 오늘은 대략의 한 10시경 정도에서 15,200원 정도까지 다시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왔는데, 굳건한 15,000원 500원 정도 또 200원 사이에서 굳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난 10월 27일부터 15,000원 이하에서는 수급이 들어오는 그러한 모습을 현재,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 14,650원까지가 현재 내려갔지만 15,000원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래서 저는 11월에는 어느 정도의 하방 경직의 자리가 나오면서 반등을 한번 모색하는, 그러나 가장 단기적인 관점에 장기적인 물량은 별도로 놔두면서 단기적인 물량, 물론 시간이 되시는 분들, 장을 들여다볼 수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그런 거고, 에이치엘비 생명과 그리고 에이치엘비에 있어서 여기는 42,500원 정도요. 그래서 오늘 화요일장이 상당히 저는 궁금합니다. 어느 정도의 가격 조정이 또 나오게 될지, 아니면 44,000원에 화요일에는 에이치엘비가 안정이 될지, 그리고 5만원대까지 한번 열어보겠는데, 대단히 궁금하네요. 시장이 어떤 흐름으로 진행이 될지는 에이치엘비가 되는데, 현재는 미국 시장의 밤 11시 현재 40분이 되는데요. 나스닥이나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 현재 18포인트 강보합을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고객 예탁금은 65조 원이고요. 넉넉한 그러한 분위기가 진행이 되죠. 현재로서는 이렇게 일봉상에서의 보조지표상으로서도 바닥권에 위치하고 그곳에서 터닝하는 그러한 모습이 현재 에이치엘비와 생명과 자꾸자꾸 차트를 보더라도 하방 경직이 어느 정도의 나오는 모습이랄까. 어쨌든 오늘 5일선을 돌파해서 안정이 될지, 그리고 아니면 다시금 43,000원 이하에서 그러면서 가격을 유지하면서 횡보가 하게 될지, 오늘 화요일 수요일장이 어떤 판가름이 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절대로 우리 식구님들은 추격하는 매매는 하지 마시고요. 물론 물량이 적으신 분들은 현재의 위치는 어느 정도 사셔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Refixing이 나와서 35,800원까지 가더라도 주당 7,000원 정도밖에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두 번째, 세 번째에서 낮은 위치에 사서 사면 되니까 물량이 어느 정도에 확보하고 계신 분들은 조심스럽게 가만히 지켜보고 정말로 하방 경직 탄탄한 바닥권의 형성을 할 때 그때 정도에 사시면 가장 낮은 위치에 살 수가 있다. 덩달아서 현재로서는 V자 반등이라고 하는 그러한 나올 상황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절대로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가급적 아래쪽에 걸어 두어서 걸리면 좋고 아니면 조금 더 지켜보고 그러한 마음으로 가장 최저점에 매수하는 것을 도전해 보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또한 즐거운 마음으로 시장을 그러한 관점으로 큰 폭의 가격 조정은 나오지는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여기 전저점 42,500원이 무너진다고 한다면 다시금 가격 조정이 진행될 수는 있고요. 단 전저점을 지키면서 거래량이 적으면서 이러한 조건들을 만족을 하면서 지켜보셔야 됩니다. 오늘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